Uh, uh, One uh, uh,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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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meone's A! Down. One death. remaining. Out. Five planted. No out. Going out. The I've got your trail. 램프 아스트라 거기 없어 전진 없어. 여기 왔다. 야 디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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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이 디치. 빙 돌았어요. 트리플. 어, 야, 이 자식, 이 야, 이자이 야, 이 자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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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야, 야, 이자이 자식. 야, 이 자식. 야, 이 자식. 야, 이 자식. 야, 야, on Spike down A. Finished. one Found one. Yuma, yuma, yuma. Nice. Oh shit. Who 다나카카 oh, 아, 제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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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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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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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내가. 웃음> 아니 나 총알. 아. 네르디안 이번은 리뭐딩우 와? 비비비비비 비랜 1 어, 나왔다 얘 y remaining. I see it. I see 지 t I s 다 e it. I see it. I see it. I see it. I see it. I s 수이 조심해봐요 이 둘라 B 둘라 B 여기 있어 요 없지? 음 없어 내 먼저 할게. 이거 내가 누른다 봐줘 봐줘 음. 이스 라스트 오퍼 이스이다오 빼면 이득 총 많아서 나이스 있어. 어, 우리 다 가는데만 휠조가 있냐 뭐이즈드가 어, 아니야? 75, 75. 음, 나이스, 나이스. 그 소용이 없어 잘해준뭐 잘할 기회가 없어지는 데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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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message. 어, 램플러 갔다. 제트 램플러 갔다. 제트, 제트 빠진다. 야, 메인에서 돌게 봐. 한우야안보인 어. 빠짐, 제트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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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퍼 행돌이네. <laughs> <laughs> 둘다 밀이지나 안테나 있어 안테나 있어 둘. 에이 에이, 무조건 아, A 아, 아 don't k n 어, 진짜 잘 먹었다. 아, 안테나 <laughs> 바이퍼 바이퍼? 아, a t i 잘 s a 안 i n 안 I'm 어 o 이 s u 바이 what 는데 s 이 y i n g I'm not s u r 뭐

Spike down mid down with Headshot. 30 seconds left. One enemy remaining.